안녕하세요. 수빈쌤이에요. 오늘은 임신 후기이신 분들을 위한 임산부 발레, 태교 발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다리 앞으로 뻗어주시고요. 손 중심 뒤로 가져가셔서 중심 뒤로 살짝 기울여 주시고 다리 먼저 풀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엄지발가락끼리 부딪히면서 혈액순환을 도와주세요. And stop, and flex 한 발씩, and point. 다시 flex, and point. 어깨 올라가지 않게 우리 어깨는 계속 밑으로 내려줄게요. Flex, and point. 발목 스트레칭 해주세요. Flex, and point. 한 번 더 털어줄게요. 엄지발가락끼리 닿을 수 있게 툴툴툴 시원해요. 툴툴툴툴 풀어주시고 다시 stop, flex, and point, and flex, and point. 한 번 더 flex, and point, and flex, and point. 그대로 한쪽 발 무릎 접으셔서 passé 발끝 point, and turn out 골반 열어주시고 바닥 쓸어서 무릎 쭉 펴줄게요. 골반 풀어주세요. 다시 passé, and turn out. 천천히 내려가요. 두 번 더. 다시 passé, and turn out. 쭉 내려가고 한 번 더 passé, and turn out, and 쭉 내려가요. 반대발 passé, and turn out. 바닥 쓸어서 내려가고 다시 passé, and turn out. 바닥 쓸어서 골반 계속 열어주시면서 내려가시면 돼요. 마지막 천천히 내려가요. 그대로 나비 자세 만들어주시고 이번에 손바닥, 손가락을 뒤로 가게 해주셔서 바닥을 밀어내면서 가슴 높게 위로 열어줄게요. 등 뒤에 날개뼈가 서로 만나는 느낌으로 가슴 활짝 열어주시고 허리 아치도 한번 줄게요. And 천천히 한 손 한 손 위로 올라옵니다. 무릎 위에 양손 올려주시고요. 그대로 후 내쉬면서 무릎 바닥을 향해 눌러줄게요. 마찬가지로 골반을 열어준다는 느낌으로 조금 호흡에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정면 바라보셨다가 한 번 더 갈게요. 다시 내쉬면서 후 무릎을 바닥을 향해서 꾹 눌러주세요. 마시고 and 내쉬고 마시고 and 내쉬고. 좋아요. 발목 잡아주시고요. 그대로 허리 아치 한 번 더 앞으로 쭉 가슴 밀어내시면서 어깨는 말리지 않게 활짝 열어주시고 목 길게 한번 뽑아볼게요. 목을 꺾는 게 아니라 목을 길게 뻗어주시고 호흡 마시면서 and 후 내쉬면서 등 뒤로 아치 후 날개뼈 뒤로 멀리 밀어내요. 다시 마시면서 허리 아치 주시고 목 길게 내쉬면서 후 뒤로 어깨 멀리 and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와요. 그대로 목 서클 갈게요. 천천히 하나 and 앞으로 목이 점점 옆으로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원 그려주세요. 반대쪽. 좋아요. 그대로 손 안바, 안아방, 알라스코. 바닥에 손 짚어주시고 앙호손 가져와서 옆구리 길게 늘려줄게요. 이번엔 양쪽 어깨 바닥을 향해 돌려주시고 상체 길게 뻗어내요. And 다시 정면 올라와서 알라스콩 반대쪽. And 양쪽 어깨 바닥을 향해 돌려주시고 상체 위로 길게. And 다시 정면. And 올라옵니다. 알롱제로 마무리할게요. 자, 그대로 다리는 살짝 편안하게 앉아주시고요. 발레 팔 포지션 해보도록 할게요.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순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바, 안아방에서 준비해요. And 일 번 손, 눈 위치, and 안아방. 다시 일 번 손, 손끝 시선, and 안아방. 이 번 손, 손끝 시선, 이번엔 손 어깨 라인, 다시 안아방. And 이 번 손, and 가져와요. 이번엔 삼 번 손, 앙호손 팔꿈치 시선, and 안아방. 다시 팔꿈치 시선. 좋아요. 이번엔 사 번 손, En avant, 다시 사 번. En avant. And 오 번은 앙호손. 시선 한 번씩 봐주시고 en avant 모았어요. 이번엔 육 번 손. 손 벌어지지 않게 모아주시고 and 팔 길게 en avant. 다시 반대손. 팔 길게 and en avant. 칠 번 손. 어깨 내려주시고 손끝 길게. And 팔 번 손은 모아서 예쁘게 꽃 모양 손으로 마무리해요. 한 번 더 해볼게요. 팔 근육도 살짝 써주시고 어깨는 내리고 목은 길게 라인 예쁘게 해볼게요. 준비. En avant. 시작. 일 번 손. En avant. And 일 번 손. 좋아요. 손끝 시선 따라가요. 앞에 이 번 손. 이 번 손. And 삼 번. 팔꿈치 시선. And en avant. 반대쪽. And en avant. And 사 번 시선. 반대쪽 사 번 손. And 오 번 앙호 올라오셔서 한쪽씩 시선 봐줄게요. En avant 왔어요. 이번 육 번 손. 자, 한 손은 머리 위에, 한 손은 어깨 앞에 위치한다고 생각해 주세요. 반대쪽. 팔 위로 길게 앞으로 길게 뻗어내시고. 좋아요. And 칠 번 손. 마지막 팔 번 예쁘게 마무리. 좋아요. 그대로 다리 앞으로 뻗어주시고요. 한쪽 발목을 감싸서 다리 앞으로 뻗어줄 거예요. 발목 잡기 힘드시다면 무릎이나 허벅지 편하신 데 잡으셔도 좋고요. 절대 절대 무리해서 가지 않을게요. 편안한 위치로 잡아주시고 허리가 굽지 않게 허리 한번 쭉 펴볼게요. 그대로 flex. 어깨 올라가지 않게 내리고 and point. 다시 flex. And point. 두 번 더 갈 거예요. 다시 flex. And point. And flex. And point. 그대로 손 뒤로 짚어주시고 다리 한번 버텨서 천천히 둘, 셋, 네 카운트에 맞춰서 내려오시면 돼요. 반대쪽 발 가겠습니다. 다리 앞으로 뻗어주시고 턴아웃해서 가는 게 베스트지만 힘드시면 turn in으로 가셔도 좋아요. 자, 허리 펴고 어깨 내렸어요. 갈게요. Flex and point.
And flex, and point. 두 번 더. 다시 flex, 목 길게 뽑아주시고 and point, and flex, and point. 그대로 손 뒤로 짚었어요. 버틸게요. 하나, 둘, 셋, 넷. 좋아요. 이번엔 사이드 스트레칭으로 다리 옆으로 열어주시고 가능하신 만큼 열어주신 상태로 갈게요. 등이 뒤로 꺼지지 않게 허리 한번 세워주시고요. 다리가 앞으로 엎어지지 않게 살짝 턴아웃 시켜줄게요. 그대로 손 en bas, en avant, à la seconde. 발끝 flex 하셔서 다시 한쪽 손 바닥에 한쪽 손 앙호하셔서 옆구리 길게 늘려줄 거예요. And 올라와서 à la seconde 반대쪽. And 올라오셔서 발끝 포인트로 한 번 더. 반대쪽. À la seconde 오셔서 allongé로 마무리할게요. 그대로 한 손 한 손 밑으로 내려가셔서 그대로 사이드 스트레칭 시켜줄게요. 몸에 노폐물 배출에 좋은 자세고요. 우리 하체 혈액순환 안 되는 부분을 조금 더 잡아줄 거예요. 골반 확실히 열어주시면서 출산 위해서도 도움이 됩니다. 임산부 스트레칭 하실 때는 절대 무리해서 가지 않도록 하시고요. 혹시나 배 땡김이나 배 뭉침이 있으시다면 누워서 잠깐 중단하시고 쉬어서 가도록 해주세요. 좋아요. 천천히 한 손 한 손 짚어서 올라오시고 다리는 천천히 모아주실 건데 다리 힘으로 모으기 힘들다면 손 힘 살짝 도와서 모아주셔도 돼요. 그대로 누워볼게요. 양팔 옆으로 벌려주시고 두 다리 무릎 뻗어서 가겠습니다. 자, 발끝 포인트에서 그대로 turn in passé and 그대로 무릎 쭉 한번 펴볼게요. And 다시 passé. 이번엔 사십오 도로 뻗어주시고 다시 passé and 구십 도 and passé and 사십오 도 and passé 가져오셔서 그대로 허리 트위스트 갈게요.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오셔서 무릎 감싸 안아주실 건데 배가 눌리지 않게 살짝 옆으로 가져가실게요. 무릎 위쪽으로, 가슴 쪽으로 쭉 잡아당겨 주시고 뒷목이 뜨지 않게 뒷목은 매트에 붙여둘 거예요. 그대로 손 놓고 다리 기역자 만드셔서 바닥을 향해서 한번 쭉 눌러주세요. 골반 한 번 더 열어주시고요. 힘드시면 손으로 누르셔도 좋아요. And 손 놓고 천천히 무릎 펴서 밑으로 내려갑니다. 반대발 갈게요. 자, passé, and 구십 도, and passé, and 사십오 도. 다시 passé, and 구십 도, and passé, and 사십오 도. 다시 passé 가져오셔서 옆으로 트위스트. And 천천히 정면 돌아오셔서 무릎 감싸 안고 살짝 옆으로 끌어당겨줍니다. And 손 놓고 다리 기역자 손으로 눌러줘도 좋아요. 잠깐 멈추셨다가 무릎 펴서 천천히 다리 내려갈게요. 자, 마지막 동작이에요. 이번에는 두 다리 위로 뻗어주시고 사이드 스트레칭 갈 거예요. 이번엔 뒤꿈치끼리 닿을 수 있게 턴아웃 시켜주시고 그대로 사이드 스트레칭 내려갑니다. And 안쪽 허벅지 힘으로 천천히 모으면서 올라와 주세요. 자, 골반 힘이랑 안쪽 허벅지 힘의 자극이 들어가요. 출산에 도움될 수 있게 천천히 골반 힘 길러볼게요. 사이드 확실히 열어주시고 천천히 후 내쉬면서 올라오시기 힘드시면 손으로 살짝 도와주셔도 좋아요. 두 번 더 갈 거예요. 사이드. 자, 힘드시면 손으로 천천히 다리 힘도 쓰지만 손 힘도 살짝 써주세요. 마지막. And 천천히 모아주시고 무릎 접어서 한 다리씩 내려놓을게요. 끝나신 뒤에는 살짝 누워서 휴식 취하실 건데요. 똑바로 누웠을 때 배가 뭉치시는 분들은 살짝 옆으로 누워서 잠깐 휴식하도록 할게요. 옆으로 한 손 한 손 짚고 올라옵니다. 임신 후기이신 분들을 위한 발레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임신 후기가 될수록 배가 점점 많이 나와서 다리 부종, 그리고 허리 통증, 그리고 골반, 이렇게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해지는데 다리 스트레칭 해주셔서 붓기 꼭 풀어주시면서 혈액순환 해주시고 허리도 우리 계속 아치를 앞뒤로 주시면서 허리 한번 풀어주시면서 허리 요통 줄여보도록 해요. 그리고 마지막 골반은 우리 출산 때도 그렇고 출산 후 회복할 때도 중요하기 때문에 골반 스트레칭과 단련 해주도록 해요. 그럼 일주일에 두 번 정도는 꼭 반복해 주시고요. 저랑은 다음 수업에서도 만나기로 해요.